오, 나이스. 와, 와.
와, 왜 이래 오늘?
나이스.
과연? 오, 좋아, 좋아, 좋아. 머리! 아, 나이스. 오! 남자는 직진이지? 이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클의 정우재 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필드에서 90개에서 100개의 타수를 가진 골퍼분들이 꼭 알면은 3타에서 5타 정도는 줄일 수 있을 법한 정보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바로 퍼터 그립에 대한 얘기를 해볼 건데요. 많은 아마추어 골퍼분들께서 퍼터를 할 때 일반 샷과 똑같이 그립을 잡는 경우를 볼 수 있었어요. 자, 정면에서 보여드리면 우리가 샷은 오버랩이나 interlock 그립을 많이 잡는데 퍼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잡는 방법이 다릅니다. 왜냐면 샷 같은 경우엔 풀스윙을 구사를 해야 되고 손목을 원활하게 쓸 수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퍼터 같은 경우엔 손목의 움직임을 최소화시켜서 이 스트로크를 최대한 일자로, 즉 임팩트 할 때 페이스 앵글이 스퀘어가 될 수 있어야 되는데 손목을 사용하게 되면 이 페이스 앵글 자체가 움직일 수 있는 각도가 많기 때문에 우리가 퍼터 그립 같은 경우에 잡는 방법이 조금 다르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첫 번째로 리버스 오버랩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정면에서 봤을 때 리버스 오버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잡는데요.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립을 잡았을 때 새끼손가락이 검지손가락 위로 올라가는 이런 모양의 그립을 잡는데요. 여기에서 반대로 잡는다. 그래서 리버스 오버랩이라 그러는 거거든요. 그래서 검지손가락이 오른손을 덮어주기 때문에 리버스 오버랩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정면에서 봤을 때 두 번째 약지 손가락과 중지 손가락에 가기도 하고 뭐 아예 펴기도 하고, 브룩스 켑카 같은 경우에는 검지 손가락 아예 피는 그립을 채택하고 있는데 제가 한번 스트로크를 해볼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퍼터가 뭐 왔다 갔다 많이 해서, 그러니까 약간 입스 아닌 입스가 좀 있어서 되게 막 이것저것 많이 써보는 스타일이에요.
자, 이 리버스 오버랩의 장점은 중장거리에서 특화되어 있는데요. 거리를 맞추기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일반 샷을 할 때와 같은 위치에 있고 검지손가락으로 오른손을 감싸면서 손목 사용을 최소화시키면서 우리가 스트로크를 할 때 최대한 손의 감각을 많이 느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단거리에서는 조금 아무래도 제가 알려드릴 다른 그립에 비해서 조금 정확도는 떨어질 수 있지만 훈련을 통해서 훨씬 더 중장거리에서도 거리를 잘 맞추고 숏퍼팅을 할 때도 잘 넣을 수 있어서 PGA 투어나 KLPGA 투어, KPGA 투어 선수들이 가장 채택 많이 하는 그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로는요, 박인비 선수가 잡기로 유명한 그립이죠. 바로 역그립인데요. 우리가 왼손이 위에 있고 오른손이 원래 아래에 가서 그립을 잡아야 되는데 이걸 뒤집는 거예요. 왼손이 아래 가고 오른손이 위에 갑니다. 잡는 방식은 리버스 오버랩과 동일한데요. 역그립 같은 경우에는 왜 이게 선수들 사이에서도 꽤나 많이 쓰이는 그립인데 이렇게 잡는 이유가 오른손목의 사용을 최소화시킬 수 있고 왼손목의 각을 최대한 버티는 거죠. 그러니까 각을 유지해서 스트로크 할 때 페이스 앵글이 최대한 유지되도록, 그리고 이 큰 근육을 많이 사용할 수 있는데, 자, 이렇게 되면은 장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숏퍼팅, 중거리 퍼팅에서 방향성이 굉장히 좋다라는 건데, 이제 장거리 퍼팅에서는 조금 거리 감각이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제가 한번 거꾸로 잡고 스트로크를 해볼게요. 저는 실제로 이 역그립도 사용을 했고요. 리버스 오버랩도 사용했는데, 이제 초보 때는 오히려 역그립이 조금 더 효과적이었던 것 같고, 좀 실력이 쌓이면서 리버스 오버랩으로 다시 바꾸면서 리버스 오버랩으로 계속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그립은 바로 집게 그립인데요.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연습을 해서 터득한 집게 그립이어서 다른 사람들과 조금 얘기가 다를 수 있어요. 그렇지만 저는 굉장히 효과를 많이 봤던 집게 그립입니다. 자, 순차적으로 알려드리면 왼손은 엄지손가락이 이 평평한 라인에서 일자가 되도록 잡아주고요. 그리고 오른손 같은 경우엔 이 세 개의 손가락으로 퍼터의 옆면을 받쳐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검지손가락으로 그립의 윗면, 퍼터 그립의 윗면, 그리고 엄지손가락으로 밑면을 받쳐주는 거예요. 그래서 밑에, 위에, 그리고 옆에까지 받쳐주는 거죠. 그래서 약간 삼면을 약간 막아준다라는 느낌으로 이 세 개 손가락으로는 옆으로 약간 밀어주는 그 느낌이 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런 모양이 되겠고요. 제가 잡는 집게 그립 같은 경우엔 오른손이 방향, 즉 페이스 앵글을 돌지 않게 조정해주고요. 그리고 왼손으로 힘을 좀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는 힘을 많이 쓰는 편이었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집게 그립에 <clears throat> 한번 스트로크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퍼터 그립 세 가지 종류에 대해서 정리해서 알려드렸는데 여러분들이 한 번 해보고 끝내는 게 아니라 18홀 라운드를 적어도 2번에서 3번 정도 이 그립을 잡으면서 해보고 나와 조금 더 맞는 그립, 그리고 실제로 스트로크 하는 것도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집에서 뭐 10분이든 20분이든 연습을 좀 하면서 나한테 거리감이나 방향을 잘 맞출 수 있는 그립을 꼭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우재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